지난주에 김태환 전사님께서 마태복음 11장 초반부를 하셨는데 왜 다시 백했냐 하면 사실 이제 누가 설교하든 한 맥으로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10장을 애매하게 끝내놔가지고 그 나머지 애매한 <laughs> 부분을 전사님께 이어버리면 전사님 너무 곤란하실까봐 일단 깔끔하게 11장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애매하게 마무리하지 못한 부분은 제가 다시 설교하기로 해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그 맥락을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 나오죠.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이것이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보면 야, 목숨 걸고 헌신하면 된다. 죽을 각오로 하자. 그러니까 이제 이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쉽게 그냥 이순신이 다 되어 버립니다. 그런데 <laughs> 좀 결이 다르죠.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좀 이해하면 좋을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복음 사역과 교회에게 맡기시는 일이 어떻게 되어 갈까라고 생각했을 때 그 들리는 설교라는 책에서 100가지 문장과 100가지 주제를 모은 것이 있죠. 그래서 놀이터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근데 되게 흥미로워요. 그래서 뭐라고 적었냐면 우리나라 놀이터가 위험하다. 근데 그게 놀이터가 진짜 위험해서가 아니라 놀이터 자체가 위기라는 거죠. 안전하게 설계되어 있지만 더 안전하게 설계해서 아이들의 흥미를 유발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제 놀이터가 지루해지는 거죠. <laughs> 그래서 놀이터가 이용되지 않으니까 존재 자체가 위험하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뜻밖의 아이들은 작은 위험이 있을 때 그것을 피하려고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자신의 몸을 돌보고 더욱 건강하게 성장한다고 한다. 놀이터 위험해야 안전하다는 역설이다. 이런 문구가 나오는데 요즘에 이제 부모님들한테 읽어드리면은 화들짝 놀랄 <laughs> 말이기도 하지만 한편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안전하다 보니까 어떠한 흥미 유발도, 그러니까 마땅히 고민해보고 좀 조심해보고 디뎌볼 거를 안 해보게 되는. 그러니까 저는 옛날에 그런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막 뛰어놀다가 놀이터 엎어지면 흙을 먹거나 아니면 그 흙도 아니고 아스팔트인 곳이지 않습니까? 그냥 넘어지면은 쫙 갈리는 거라서 안 넘어지기 위한, 안 잡히기 위한 얼마나 노력과 애씀을 했는지. 근데 이제 요즘 놀이터를 가보면 넘어져도 푹신하니까 <laughs> 예, 넘어져도 이렇게 뭐 아프다라는 거, 그런 뭐 이렇게 아무 고민 없이 넘어질 수가 있죠. 그런데 그게 안전을 위해서 굉장히 좋아요. 그것이 폄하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어떤 안전만을 최고 목적으로 했을 때 우리가 잃어버리는 것이 있네. 이게 딱 직감이 되는 것이죠. 놀이터라는 게 안전이 목적이 아니라 아이들로 하여금 놀면서 배우면서 성장케 한다라는 그 지향점을 가질 땐 무조건 푹신푹신하고 안전한 것만이 능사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라는 것이 삶의 안전을 위해 주님을 따르는가를 묻고 싶은 겁니다. 어떤 놀이터의 정책에 대해서, 놀이터의 재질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라는 것, 따른다라는 것이 우리 삶의 안전을 위해서 따르고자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그 길이 맞기 때문에 가는 것입니까? 주님을 따르면 잘 살게 돼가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하면 다 잘 돼가 아니라 해야만 하기 때문에, 진리이기 때문에, 거기에 정말 소망이 있기 때문에 가는 것입니까? 그게 진짜라면 삶을 걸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진짜 진리라는 확신 앞에 삶을 걸기보다 주님의 능력을 담보로 삶의 안전을 확보하려는 신앙 정도가 아닌가. 그렇게 되면 우상이나 토속신앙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아주 직접적이고 저돌적으로 목숨 걸 수 있냐. 근데 그게 단지 죽을 듯이 각오해가 아니고 그 삶 자체를 책임지는 게 나인 줄 아느냐. 그리고 너희들이 확신하는 바보다 삶이라는 것 자체가 나의 방식대로 했을 때 진짜 참 의미대로 가는 것인 줄을 아느냐 묻는 것이죠. 가만 보면 제가 이 말씀을 계속해서 고찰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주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 아닙니까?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고 또 사람이 할 수 없는 부활, 그 죄로부터의 자유로움 얻게 됐는데 생명을 주신 분에게 생명을 맡기고 있나? 못하는 것 같습니다. 생명을 주신 분에게, 삶을 주신 분에게 삶의 방식을 맡기고 있나? 쉽사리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어찌 보면 주님을 믿는다라는 것에 대해서 피상적이고 그것을 위해서 어떤 리스크를 감당해 보는가. 그러니까 위험한 high risk high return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라 그만큼도 여지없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길에 대한 확신과 그 길에 대한 분명한 신뢰가 있는가, 그것을 묻는 것이죠. 사람이 자기 고집이 굉장히 셉니다. 그리고 사람이 자기가 한번 확신하는 거에 대해서 물러나지 못한다라는 거를 증상을 많이 봐요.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자기의 방식대로 하려 하지 하나님의 방식에 대해 정말 믿음으로 순종하는 거 찾기 힘듭니다.
그 골든벨이 생각이 나요. 제가 20년 전에 신학교 입학하자마자 그때만 해도 이게 우리나라가 진짜 비약적으로 발전했다라는 게 저와 함께 신학대학원을 입학한 동기가 80명이었는데 노트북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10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그래서 아직도 생각이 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발표하는데 이렇게 빔 프로젝트, 그때 이만한 거, 빔 프로젝트도 지금 우리는 얼마나 작고 예뻐요. TV고 작고 예쁘고 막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데 그때는 막 이렇게 등에 짊어지고 와야 됐었습니다. 그래서 쿵 내려놓고 설치하고 그랬는데 이거 뭐야 뭐야 뭐야. 근데 노트북 연결해서 노트북 화면에 나오니까 그 순진한 우리 목사 형님들, 전도사 형님들 우와 막 했던 게 기억이 나요. 그리고 나서 제가 지금같이 키보드 하나 눌러서 골든벨 글자를 딱 띄워주니까 오 주여 막 했던 그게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막 그랬었어. 진짜 이게 불과 20년 만에 몇 년 지나니까 다 노트북이 상용화되고 그랬던 거지. 그렇지 않았었던 시절입니다. 그랬는데 그러면서 이게 보급이 되면서 제가 이런 거를 다루는 게 능하니까 골든벨 자료를 프로그램을 제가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프로그램만 있으면 글자랑 문제 바꿔가지고 이 사역하기 힘든 우리 형님들이나 전사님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이거 만들어가지고 쫙 보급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각 수련회마다 그 골든벨을 활용했던, 그리고 그 골든벨이 그냥 웃기는 문제가 아니고 정말 신학적이면서도 웃긴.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이제 맥락이 안 맞잖아요. 그래서 더 귀했어요. 웃긴데 신학적이야. 신학적인데 웃겨. 아, 이게 문제가 이렇다 보니까 굉장히 인기가 높. 그래서 제 동기 막 확 뿌렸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인기가 좋았던 게 제 느껴지는 게, 평촌의 어떤 교회를 갔는데 그 교회 청년 교사 선생님 한 분이 막 수련회 설교하러 갔는데 레크레이션 하고 있어서 가보니까 제 프로그램을 쓰고 있는 거예요. 아, 뿌듯하잖아요. 근데 보다 보니까 뭐 하나 오류난 거를 모르고 그냥 쓰고 있는 거예요. 게다가 어떤 문제 같은 거는 그 하나 이렇게 화살표를 제대로 찾아가야 되는 문제가 있는데 거기에 오류가 나다 보니까 오답을 정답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가서 그 문제 답은 그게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이 프로그램으로 몇 번 인도한지 아십니까? 이거 맞습니다. 아니 이게 지금 여기가 이렇게 오류가 나가지고 아닙니다. 이게 정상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민망해 할 것 같지만 그래도 바른 길을 제시하기 위해서 제가 이거 만든 사람입니다.
그랬더니 답이 이렇게 돌아와요. 기억이 잘못되신 겁니다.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기억이 잘못되신 겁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그 뒤로 아무 말 안 했어요. 그때 딱 느껴지는 게 있었죠. 사람의 자기 확신이라는 게 사실 얼마나 센가. 사람이 한번 자기 확신을 시작하면 물러서지 않습니다. 참 묘하죠? 누구나 그래요. 이건 제가 예시를 들어서 그렇지 누구나 그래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 반항하고 있는 인간들의 자기 확신이 얼마나 셉니까? 하나님이 확실한 이적을 보여도 자기 확신 가운데 가죠. 요즘에 이제 열왕기 상하를 계속 하고 어제로 마무리되어서 보면 아합이 얼마나 하나님의 혁혁한 증거들을 봅니까? 자기 방향을 물러서지 않죠. 그리고 나중에는 올바른 선지자를 찾는다 하면서도 진짜 참 선지자한테 안 가죠. 왜? 쟤는 나에 대해서 좋은 거 얘기 안 한다. 흉한 것만 얘기한다. 그러니까 벌써 길흉을 본인이 정해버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맞닥뜨리게 하는 것이 선하다가 아니라 길흉을 자기가 정해서 듣기 싫은 얘기는 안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아합의 최후를 보면 진짜 또 신기한 게 뭐냐 하면 결국은 선지자가 아합이 원하는 말을 해줘요. 결국은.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전략이기도 했지만, 근데 원하는 말을 해주니까 오히려 또 그때 뭐라 그래요? 진짜야? <laughs> 그러니까 사람이 얼마나 자기 확신 앞에서 자기가 속고 있으며 오히려 자기가 확신했던 일이 허락돼도 그거에 대해서 불안해하는 그 미약한 인간인가가 너무 잘 나오죠. 거기서 우리가 바라봐야 될 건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오늘 주시는 말씀은 그거 아닙니까? 목숨을 잃는 자는 살 것이다라는 그거를 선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너희와 나와 성부 하나님을 한 손에 두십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믿음으로 하는 일은 하나님의 일은 이만큼이나 확실한 것이다. 우리의 고집을 피울 때가 아니라 미약해 보여도 세상에 호응이 없어도 지금 이 일은 너희와 나와 나를 보내신 일을 정말 일치시킬 수 있는 그만큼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일이다라는 걸 알 때에 이 교회의 섬, 우리가 진리를 선포함, 복음 사역에 대한 확신이 여기 있는 거죠. 저는 바울이 눈 머는 그 순간, 그러니까 주님을 만난 그 순간, 사도행전에서 그 기세등등했던 바울이 사울이 바울 되는 순간에 되게 감격스러운 게 뭐냐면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바울에게, 아직 사울이죠. 사울에게 뭐라 그럽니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내가 세운 교회를 핍박하느냐 라고 하십니다. OX. 오타가 있어요. 뭐가 오타게요?
내가 세운 교회라고 하지 않아요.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해요. 그러니까 교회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시고 교회가 그냥 미약하게 서 있는 것 같지만 그 교회의 존재 자체와 교회가 선포하는 진리와 우리가 믿음으로 나누는 것이 세상의 호응의 정도와 능률에 상관없이 얼마나 지금 확실하고 위대한 일이 펼쳐지고 있는 것인가. 저는 그것을 언제 배웠냐면 제가 어떤 교회 사역할 때 두 가지 경험이 있는데 그 교회 사역하는 내내 새벽 기도를 항상 목금토 목금토는 제가 새벽 기도를 감당하는데 평균 인원이 1.5명이에요. 1.5명. 그러니까 두 분이 고정적으로 나왔는데 한 분이 나이가 많으시다 보니까 찬바람 불면은 감기로 못 나오세요. 그러면 1대1인 겁니다. 마이크 쓰기도 민망해요. 그게 되게 마이크 쓰기도 민망하고, 근데 참 감사한 게 1대1인데 찬송 부르잖아요. 그 와중에서도 엘토를 하세요. <laughs> 그게 묘하다고요. 묘하다고요. 그리고 사실 1대1로 하면 계속 쳐다보기도 그분도 민망하고 이게 애매하다고요. 애매하다고요. 근데 그거를 몇 년 반복하는데, 그리고 그걸 몇 년 반복하는데 한 번도 그 새벽 기도회가 미약하다라는 느낌이 없었습니다. 그게 이게 진짜 말로만 전해서 그런데 여기엔 지금 교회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되는 이 현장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 지금 이분 나 둘이서 기도하지만 이것 때문에 교회가 산다. 이 확신이 있더라고요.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교회의 부요함이 무엇인가 저 그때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거 말고 제가 2년 동안 제가 전도사 때 성경 공부반을 모집했는데 전도사 모집 성경 공부에 누가 오겠습니까? 2명 데리고 2년을 합니다. 매주 토요일. 근데 거기서도 이만큼 확실한 것은 없다. 왜요? 믿음으로 모인 그 어떤 자리는 미약함이라는 없다. 그래서 그때 그 2년을 너무 부요한 마음으로, 그러니까 오는 그 2명도 아 뭐야 오지 말까 이게 아니라 너무나 기대감 가운데 2년을 계속 왔던 그 기억. 그러니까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력과 우리가 믿음으로 모였을 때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부요함을 느낀다라는 것은 정말로 있는 것이고 일어날 수 있으며 우리가 확신해 가야 될 바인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왜 이렇게 미약한 모임으로 예를 들어드리냐 하면 이만큼 확실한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히 일어나는 것이며 그걸 보증이라도 하듯 예수님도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고 선언하셨고, 그러한 믿음 있는 너희가 나와 예수님과 일치되는 것이고 성부 하나님까지 이 일에 신경 쓰지는 모임이지만 세상이 볼 땐 작은 자입니다. 세상이 볼 때는 작은 자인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굉장히 고의적으로 그 상황 설정을 해주신 거죠. 그런데 그러한 너희들이 세상이 볼 때는 작은 자처럼 여겨지는 그 상황을 이해해라. 그런데 그 작다라는 것이 결코 세상이 무너뜨리는 정도가 아니라는 걸 또한 확신해라. 그러니까 이 가르침은 굉장히 기가 막힌 겁니다. 지금 세상과 교회와 교회가 강성하다는 것과 교회의 위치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호응이 없는가 등등등, 교회의 존재가 무엇이며, 그런데 또 그런 부여함과 확신이 있는데 뭔가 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은 막막함, 그러나 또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이 미묘한 신묘막측함 안에서 대단한 위치를 차지하지는 않는 교회가 무엇을 해 나아가는가. 그러면 이거 너무나 중요하죠. 전 사실 <laughs> 이 복음이 이 목사라는 신분이 믿는 자들 앞에서야, 믿는 자들 앞에서 목사님이지, 이게 믿는 자들 밖에 나가면 정말 초라해집니다. 세상이 얼마나 하나님에게 관심 없고 진리에 관심이 없으며 제가 어떻게 설명해도 그게 본인들에게 전혀 실용적 가치가 없으므로 무관심한지를 너무 잘 알아요. 제가 성도님의 부탁으로 이 세 모임을 한 적이 있어요. 교사 되신 선생님과 어떤 회사 대표 되신 선생님과 어떤 스승된 교수님의 부탁으로 이 세 모임을 제가 간 적이 있고 또 주기적으로 한 적이 있는데 이 그 세 모임은 이렇습니다. 믿지 않는 고2 남자아이들 동아리에 평일 오후에 찾아가서 설교하기. 기가 막힙니다. 어떠한 호응도 어떠한 <laughs> 신뢰도. 그 목사가 믿음이 없는 자들 앞에서 얼마나 작아지는지, 그거는 하나님이 초라해서가 아니라 그만큼 세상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지 혁혁히 느끼는 순간이었습니다. 점심시간 후 대학교의 한 교양 과목의 특강. 점심시간 전후로 해주든가. <laughs> 그 일반 대학의 교양 과목인데 기독교의 역사 누가 듣겠어요? 학점 나가리 안 달라고 이렇게 앉아 있는, 잘 준비가 이미 돼 있는.
정말 작구나, 초라하구나. 그런데 제가 그 초라함을 더 느낀 게 이 점심시간 후 교양 과목 같은 경우는요, 점심시간 이후에 2시간 동안 진행이 되는데 1시간 1시간 2명 강사가 해요. 근데 제 앞에 하신 분이 재테크였어요. 필기해요. 재미없게 얘기해도 필기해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 막 필기해요. 저는 막 화면, 파워포인트 막 별짓 다 해도 보지도 않아요. <laughs> 그런 겁니다. 누구를 비판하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의 본능적 관심사라는 것이 실제로 그렇다라는 거죠. 이것도 어려웠어요. 월요일 그 아침에 월요일에 힘들게 회사 나와서 한 주를 시작하는 아침 회의 시간 후 회사에 가서 설교하기. <laughs> 회사 대표님이 소신이 있어서 제가 몇 년 동안 도와드렸는데 이때도 그 접점을 만들어내느라 얼마나 애썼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굉장히 굉장히 체감한 것 중에 하나는 세상은 정말 참 진리에 대해서 일절 관심이 없구나. 근데 그거를 뚫고 들어가는 게 우리의 몫이구나. 그래서 이들을 더 이해하고 사랑으로 바라보며 이 세상에 대해서 분석을 하며 자기가 자기 전공 위치에서 애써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구나. 근데 그거를 하는 우리들이 다 작은 자구나. 근데 작은 자인데 하나님이 그 작은 자의 일을 세상이 멸시하는 것 같고 우리가 체감하기엔 호응이 없는 것 같은 그 낙심되는 상황이지만 결탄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고 지금 격려하고 계시구나. 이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믿음으로 활동한다는 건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결단하여 행동한다라는 것은 결과가 딱딱 보이지도 않고 누군가가 호응해 주지도 않고 그 수고에 대해서 바로바로 반응하지도 않고, 다행히 교회 안에서는 그 반응이 바로바로 나옵니다. 왜? 우리끼리 그 영적 가치를 아니까. 하지만 믿지 않는 자들과도 더 많은 시간들을 어울려 살아가는 곳에 있어서는 그 가치가 드러나기도 힘들거니와 드러나도 영향력이 미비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말씀하신 거죠. 그 일에 내가 상관하고 있으며 결단코 상을 잃지 않아야 하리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믿음의 정체성을 가져간다라는 게 어려우면서도 얼마나 확실한 건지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이 말씀, 이 작은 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 주는 것이 귀하다라는 말은 이렇게 그냥 동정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 준다라는 건 작아 보이는 사람을 작게 보지 않고 네가 하고 있는 일이 지금 내가 뭔지 안다. 그래서 나는 지나치지 않고 너 수고하를 알게 냉수라도 줄 수 있다. 이겁니다. 단지 동정이 아니라 그 믿음의 일들에 대해서 정말 가치를 하고 연대하고 있는가, 그 문제입니다.
제가 그 최근에 되게 감동스러운 장면이 어떤 그 축구 경기, 유럽 리그예요. 축구 경기 막 하고 막 경기가 끝나고 악수를 하는데 보통 이제 선수들이 그 경기 위원들, 진행자들, 고위급 간부들이랑 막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계자들이랑 악수를 하면서 쭉쭉쭉 정말 유명한 선수들이 지나가는데 인사하기 바쁜데 아이고 여기 이벤트로 하나 들어가 있던 아이가 있었어요. 요 소녀가 하나 있었거든요. 청각장애인이에요. 그래서 청각장애인인데 그래도 얘가 이렇게 축구를 좋아해서 그 축구장 자체를 경험하게 하려고 넣어놨는데 선수들이 미처 못 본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그 운동장 같은 데 가보시면 정말 웅장하고 막 정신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선수들이 못됐다 이런 거 아닙니다. 진짜 발견하기 힘들어요. 그리고 고위 간부들이랑 인사하다 보면 지나가기 쉽거든요. 근데 얘가 그래도 이렇게 주최 측에서 너 선수들 직접 악수라도 해봐, 너무 좋겠지 하고 나가는데 다 선수들이 그냥 자기를 슝슝 지나가니까 오히려 막 낙심이 커져갈 때 선수 한 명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눈 마주치면서 너무너무 정성스럽게 인사하는 거예요. 이 선수가 누구냐면 잭 그릴리시. 잭 그릴리시. 여러분 너무 너무 월드컵 대표이기도 해요. 네, 이 사람이 이 한 사람을 왜 안 놓치냐 하면 그냥 동정이 아니라 가족적인 배경이 있어요. 사실 잭 그릴리시가 4살 당시에 태어났던 동생이 장애로 먼저 세상을 떠나요. 그거를 어린 나이에 기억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동생 말고 또 다른 동생인데 그 여동생 역시 장애가 있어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얼마나 이렇게 서로를 배려하며 키워왔고 키워왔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 그릴리시는 딱 아는 거죠. 장애를 가진 삶이 무엇인지, 근데 그거와 가족됨이 무엇인지, 그러나 그들이 얼마나 풍성한 거를 다 느끼고 있고 누리고 있고 그들의 입장에서 보이는 세상이 어떤지, 이거를 그냥 뭐 배려한다 이게 아니고 그냥 아는 거예요. 그 삶이 뭔지 알고 그것이 자기 가족이고 그러니까 보이는 거예요. 막 애써서 막 난 배려심이 큰 사람이야가 아니고 그냥 자기 가족이 그랬고 가족의 삶이고 그것이 정상치였기 때문에 가다가 보이는 거예요. 어디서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잭 그릴리시 같은 경우에 월드컵 때 골 넣고 이상한 세리머니 해가지고 야, 쟤는 월드컵에서 골 넣는 것도 어려운데 쟤 이상한 세리머니를 했냐 했는데 그것도 사실은 자기 여동생이랑 똑같은 장애를 가진 애가 부탁한 거였어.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되냐. 아, 그거 한 거예요. 근데 그냥 그게 기쁨인 거예요. 그게 작은 자 하나에게 냉수, 그 삶이 뭔지 아는 겁니다. 그 삶이 뭔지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와 동행하는 삶이 뭔지 아는 겁니다. 그 사람이 뭘 느끼고 뭘 하는지 아는 겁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 예를 들어줄 때 작은 자 하나에게 그냥 냉수 한 그릇이나 떠줘라. 다시 말하지만 그런 얄팍한 배려나 동정이 아니라 니네들의 삶이 뭔지 안다. 나도 가족이다. 공감한다. 니네가 작은 자 같아 보이지만 얼마나 큰 거를 들고 가는지를 안다. 주님이 너희와 함께하며 이 복음 사역이 무엇인지 알기에 나는 너희들을 지나치지 않고 냉수를 준다입니다. 굉장히 큰 문제죠. 우리가 서로 서로에게. 우리가 서로 서로에게. 근데 지금 보면은 안타까운 건 교회들마저 얼마나 서로 각계전투입니까? 그리고 교회들끼리 비아냥되는 건 또 왜 그렇게 많습니까? 서로 스타일 다르다고. 좀 신중한 본질을 우리가 깨워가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거는 명확해요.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의인의 상을. 그러니까 그 가치를 알고 그 복음의 가치를 알고 한다면 그 복음의 가치에 걸맞는 상을 주겠다. 그러니까 세상으로부터 상을 얻으려 하지 말고 정말 너희들이 무엇을, 무슨 부요함을 하나님이 너희에게 무엇을 주는지를 알아가라. 그거죠. 다시 첫 페이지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삶의 안전을 위해서 주님을 따릅니까? 아닌 거예요. 우리는 주님을 따르기 위해 삶의 안전도 포기할 수 있는 겁니다. 왜요? 진짜니까. 진짜니까. 근데 겉보기에는 표시가 잘 안 나죠. 작은 자죠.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겁니다. 그거 확신하셔야 됩니다. 확신하셔야 됩니다. 지난주 토요일에도 그 일주일을 쭉 새벽 기도를 보내면 토요일이 이제 모이시는 분이 제일 적어요. 그래서 정말 자리가 듬성듬성입니다. 그럼 한 분이 절 격려하시고자, 아유 목사님 토요일 날 새벽 설교하시려면 힘 빠지시죠? 아니요. 영광 중에 해요. 영광 중에. 영광 중에. 그리고 그 기도가 이어진다라는 것에 대해서 확신이 있고 저는 그렇게 분별하지 않습니다. 같이 힘내시기를 바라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우리 교회가 어떠한 모양과 어떠한 길을 밟아갈 것인가라고 했을 때 우리 교회가 잘 되고 있음을 세상에서의 호응과 안전으로 판단하지 않기를, 일부러 위기를 가자가 아니라 진짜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바른 것을 걷고 있다라면 그게 맞다를 늘 확인해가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실 그거 어려워요.
얼마나 minority한 거냐면 윌버포스가 영국에서 노예제 뒤집을 때 그냥 노예를 자유하게 하면 돼요가 아니고 노예를 자유롭게 하면 자유롭게 된 노예들이 길거리에 방치되지 않기 위해서 <laughs> 그들을 위한 자본이 투여돼야 되고요. 그들이 일할 수 있는 새로운 경제 원리를 만들어야 되고요. 그들로 인해서 공짜로 했던 것에 다 자본으로 메꿔야 되는 겁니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었다고요. 그래서 윌버포스가 노예에서 노예제 뒤집을 때 몇 년의 수고 끝에 결국 이게 하나님 앞에 맞기 때문에 하자라고 결의했을 때 영국 의회가 각오한 게 뭐였습니까? 생각했던 예산 절반 날려먹잖아요. 그래서 그게 이거를 하기 위해서 생각지도 못한, 그러니까 하나의 예산 절반이 날아가는 그 손해를 감수해야 됐어요. 근데 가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이나 세상의 능률이나 세상의 이익의 관점에서 보면은 굉장히 비능률적인 거고 호응받기 어려운 것들을 보면서 가는가. 이건 시대적 반항아가 되자는 것과는 다른 얘기입니다. 맞는 길을 찾았으면 그거에 대한 확신을 할 수 있는가? 안전이 아니라 맞는 길이면 맞는 대로 하는 게 정말 우리는 각오로 되어 있는가? 이런 것을 보아가는 것이죠. 오늘 우리로 하여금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자기 방식대로만 살면 결국 그 생명력을 못 느낀다라는 그 말씀. 그러나 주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목숨 걸어! 그 정도 차원이 아니라 진짜 맞는 길을 가는 이에게 주어지는 영광이 무엇인지를 저와 교회 모두, 성도 여러분 모두가 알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